구자룡 변호사 오셨습니다. 자,
예, 안녕하세요.
아니 정청래 당대표가 이렇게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까운 어, 득표율로 당선될 것이라고 예상하셨나요?
네. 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죠.
어,
저도 이 정도일 줄은 솔직히 그냥 아, 이긴다라는 생각은 했어요. 근데 이 정도까지 벌어질 줄은 몰랐죠.
음, 음,
그래서 아, 정말 역사에서 배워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또 느꼈어요.
어떤 역사이세요?
어, 뭐 이 정치에 대해서 이 역사적으로 어떤 내용들을 쭉 이렇게 정리해 놓은 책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정치 이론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게 어, 언급한 책들을 보면 극단주의 세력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제가 항상 즐겨 인용하는, 제가 적극 공감하니까 스티븐 레비츠키 책에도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극단주의 세력이라는 거는 당에 항상 존재했고 그 세력이 당을 접수하게끔 두면 안 된다. 그게 이제 민주주의의 종말이다. 근데 어떤 정치인이 그 극단주의 세력을 당의 주류로 만들고 거기에 올라타는 거. 그게 비극이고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통제하는 게 정당의 역할이다. 근데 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졌다. 정당 민주주의가 무너졌다라는 게 개딸이 주류가 됐을 때 이미 이재명 대표 시절에 자기가 살기 위해서 거기에 결합을 했고 당내 주류로 만들었고 세계적인 현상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추켜 세우고 그리고 자기가 당대표 지위를 확고히 유지하는데 개딸을 충분히 이제 활용을 해서 그걸 주류로 만들고 났더니 이제는 자기가 박찬대를 메시지를 주고 밀어도 안 통하는 게 된 거예요. 이 당의 주인 우린데 뭘. 우리가 이재명 픽했어. 우리가 지금 이제 정, 정청래 픽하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정치인이 항상 자기가 이끈다고 생각하죠. 이끄는 것도 상호작용이지 이 세력이라는 것도 다 자기들만의 입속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우리는 이 극단적인 이 성향에 맞는 효능감 있는 정치인 원한다. 거기에 정청래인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시절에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개딸의 영향력을 지금 굉장히 키워놨잖아요. 이 구조적으로. 그거의 후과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위가 바뀌었고 바뀐 지위에서는 덕목이라는 게 달라지거든요. 야당 대표 시절에는 무조건 그냥 드립다 정부 까면 잘한다 잘한다 이제 이렇게 되는 시절이 있는데 대통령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자기는 통합에 대한 얘기 안 하면 그 자체가 부덕의 소치고 무능력이 돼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속마음은 어떨지 모르지만 겉으로라도 통합 얘기하고 그거에 뭐 이렇게 쇼라도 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지금 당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강성층은 그거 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하고 지금 입장이 달라지는 거죠. 여기서 분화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그럼 정확하게 지금 상황이 그 정청래 당대표가 되면서 일단은 맨 처음에 뭐 메시지가 나온 게 특별하게 눈에 보이는 메시지는 특별한 건 없어요.
응. 응.
일단은 뭐 강선우 의원을 감싸고 나, 나서면서 일단은 정청래 대표 메시지가 요거 하나가 좀 상징적으로 보이는 게 있거든요.
응.
강선우 의원을 메시, 감싸고, 네.
그렇죠. 그게 연결됐다고 보면 돼요. 왜냐하면 정청래 박찬대가 딱 갈라졌던 거는 강선우에 대한 입장이니까.
음.
근데 그때 입장이 나왔을 때 오히려 약간 이제 거기서 상식과 멀어진 강성층 극단주의 세력은 강선우를 감싸고 보좌관들을 욕했어요. 이건 완전히 국민 상식하고 벌어졌잖아요. 근데 정부에서 통합, 통합, 통합하는 사람들은 상식에 눈을 맞춰야 되는 쇼라도 해야 되니까 강선우에 대해서 사퇴 쪽으로 기울고 박찬대 의원도 그거에 대한 메시지가 그렇게 나오지만 정청래 의원은 나는 극단 세력하고 결합하는데 뭘 그거 무시하고 밀고 넘어가면 되지. 그래서 곧 장관이다. 이건 된다 된다 이제 이랬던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나는 강성층하고 뜻을 함께 같이 한다. 그러니까 지금 되고 나서도 나는 그런 사람이다라는 걸 메시지를 강하게 낸 거죠. 그러니까 강선우라는 사람이 무슨 뭐 대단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강성층이 그 이슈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자기도 반응을 하는 거죠.
근데 강성층만 보고 간다. 강성층만 계속 보고 가겠다. 강성 지지층만 보고 일하자.
음, 음,
그러니까 강, 강성층만 보고 가, 보고 계속 일을 하겠다.
음, 음.
이게 과연 민심과 동떨어지는 결과를 낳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금, 지금 야당 대표 아닌데 라는 말이 그래서 막 나오는 거예요. 야당 대표, 야당 의원 시절 하던 거대로 지금 똑같이 하고 있다.
음.
지금 여당 대표라는 거를 지금 인식은 하는 거냐라는 비판이 그래서 나오는 거고, 제가 보기에는 통합이나 아우르는 거를 해본 적이 없고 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하던 대로 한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자기 강성층 붙잡고서 뭐 이렇게 자기 배지 이렇게 계속 달던 시절 그거 이후는 진화라는 게 안 된 정치인이다 이런 생각을 하죠.
지금 그렇다고 보면 이재명 대통령과 결이 달라졌다. 그렇게까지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상황.
달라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음.
지금 초반부터 자기 목소리 내면서 대립각 세우거나 다른 길 가거나 이러긴 쉽지 않아요. 근데 그럴 수 있는 어떤 그 시작점, 분화되는 이 갈림길 같은 거를 좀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그런 건 있다. 그게 강선우에 대한 메시지고, 앞으로 좀 더 지나갈 때 지지층하고 정부의 방향이 달라질 때 그때는 이제 박찬대 의원하고는 굉장히 다른 입장을 취할 가능성이 많다. 왜냐하면 정청래 의원은 우리 어, 예전에 봤잖아요. 문재인 당대표 시절에도 어, 최고위원 회의에서 붙잡고 서로 화해라 막 이러는데 뿌리치고 나가버리고 막 최고위원 회의에서 막 동료 의원 뭐 공갈친다 막 이렇게 막 막말하고 막 이랬던 거 기억나잖아요. 당 내부 지도부에서도 그렇게 돌출 행동하고 통제가 안 됐던 분이어가지고 그때 그 이후로 컷오프도 됐던 거잖아요. 근데 그랬던 분이 이제 와가지고서 막 화합, 뭐 나한테 다 말해라, 내가 뭐 품어주마, 이게 쉽지 않을 거예요.
음. 일단, 일단은 정청래 당대표의 등장을 일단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하고요.
음.
일단은 뭐 오늘 내일 계속 뭐 메시지가 나올 테니까 그 상황을 두고, 두고 보면서 좀 보고 할게요.
음. 음.
자, 그리고 자, 최동석 인사혁신처장에 대한 이, 이 잡음은 계속 지금 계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지난, 지나서 조금 뭐 수그러들었나?
음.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도 여전히 계속 되고 있네요.
어, 과거에 위안부 후원금 횡령 혐의를 받았던 윤미향 전 의원이잖아요.
네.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어, 이게 대법원에서 후원금 횡령 혐의로 유죄, 일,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확정을 받았는데, 자, 이용수 할머니를 향해 가지고 X수작 이런 막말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런 또 이 막말을 한 게 또 이렇게 밝혀졌어요. 야, 이거는 뭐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 이런 상황인데도 그냥 이재명 대통령이 안고 가네요.
음. 그러니까요. 참 놀라워요. 보통은 어떤 사람이 막말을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여론이나 언론의 질타 뭐 이런 것들이 뭐 한 이, 삼 일 정도 가다가 수그러드는데 정말 이분은 끝이 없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같은 주제 가지고 오랫동안 언급하는 게 아니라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상식선에서 살다가 어쩌다가 실수로 막말을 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막말이 기본값이다. 그냥 입만 열면 막말이 나온다. 이제 거의 그 수준이고 별명도 뭐 막말 자판기 뭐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근데 보통은 버튼을 눌러야 나와야지 자판기잖아요. 근데 이 버튼도 안 눌렀는데 그냥 막, 막 튀어나와요, 정말. 막말 자판기인데 심지어 고장도 났어. 그러니까 진짜 정상인 범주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분이죠. 근데 도대체 이분을 왜 안고 가느냐. 이해가 안 되는데도 안고 간다라는 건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 수준에 딱 맞는 사람이라서 그렇다.
수준에 딱 맞는 사람이다.
그렇죠. 그 이후에 뭐 그 이후에 설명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 말이 불쾌하다? 잘라야지. 근데도 안고 간다? 수준에 맞는 거죠. 그렇죠.
자, 근데 이부, 이 사람에 대해서는 이, 이렇게 수많은 어, 설화와 이 부적절한 언행, 이게 뭐 한두 가지가 아니고요.
음. 음.
저는 뭐 국무회의에서 뭐, 뭐 요즘에 유명해졌다는 얘기를 듣고 내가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그 얘기를 한 지가 벌써 이 주가 다 가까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임명장을 뭐 무사히 받았고 계속 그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 그다 이러 그 다음에도 여러 가지 지금 계속 문제들이 불거져 나오고 있는데도 이 사람의 거취에 대해서는 뭐 어떠한 얘기가 없어요.
음. 네. 음. 음.
여권 내부에서도 계속 부적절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도 그냥 넘어가는 상황인 거 보니까 그냥 안고 가겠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이 사안은 계속 두고두고 논란이 될 것 같은데, 예, 그냥 안고 가겠다는 이유는 말씀하신 것처럼 뭐 숨이 딱 맞아서 뭔가 신유한, 신유한 능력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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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준에 딱 맞아서. 그쵸. 그리고 아부를 그렇게 잘한다고 뭐 얘기가 돌더라고요.
아, 어, 아부는 공개적으로 했잖아요.
그쵸. 아, 뭐, 아, 그러네요. 진짜.
하늘이 내신 분, 하늘이 내리신 분이라고.
어.
예?
<laughs> 신묘한 능력, 아부 능력자.
저도 뭐 이렇게 시켜주 자리 저는 조, 좋은 자리 시켜주면 저도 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인사에 대한 문제잖아요. 인사혁신처장이고 자리에 대한 문제잖아요. 도저히 그분은 공직에 쓸 수 없는 분이거든요. 음. 도대체 이분을 어디에 써야 할 것인가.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쓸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정말. 정말 뭐 욕쟁이 할머니 식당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욕쟁이 할아버지 식당은 없었으니까 그거 어떨까. 근데 이분은 구수하게 욕하고 정감 있게 욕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막 입을 열 때마다 기분이 나빠. 마음을 다치게 해. 근데 또 그 국무회의 자리에서 뭐 산재 뭐 관련해서 발언할 때는 뭐 정신과 육체를 해하지 못하게끔 해야 된다, 뭐 철학이 있어야 된다 막 이러는데 저도 기가 막혔거든요. 본인이 상대방 정신을 피폐하게 만드는데 무슨 철학까지 들먹이나. 그러니까 자기도 이게 이럴 때 항상 무리수가 있거든요. 공직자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뭐 이게 여론의 질타를 받거나 이럴 때 나도 이런 능력이 있다라는 걸 굉장히 오버스럽게 보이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에 끼어들어가지고 하나마나한 얘기. 도대체 지금 저 타이밍에 왜 저러나. 그 회의 다 끝났는데 질문하는 사람 제일 싫잖아요. 제가 보기엔 이재명 대통령도 그 불편한 기색이 나왔던 게 지금 또 왜 저러나 싶었을 거고, 또 국무회의 자리에서 돌발로 막말 터지면 감당 안 되는데, 이 저분은 모두가 조마조마할 상황인데 오나, 오만함으로 안고 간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금방 정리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팔 일오 특사에 조국 전 대표를 포함시키는지를 두고 지금 계속 논의 중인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지금 가능성은 좀 있어 보입니다. 자, 어, 가능성과 어, 영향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가능성 얼마나 크게 보세요?
저는 그래도 결국은 못하지 않을까요? 전 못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정말 설마, 설마.
음.
왜냐면 이게 지금 사면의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해요. 이, 이 상한은 들어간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들어간 지 이제 뭐,
어, 팔 개월 이제 정도 그 정도 된 거죠.
네.
그쵸. 그러니까 지금 형량을 뭐 반 이상 살았다거나 뭐 처음부터 시인하면서 반성하는 태도를 보였다거나 이제 이런 거 교정 상태를 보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도 뭐 막, 어, 굉장히 자신의 결박 주장하던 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다 부인했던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면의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사면이라는 거는 민주주의 시스템하고 맞지 않아요. 원래 왕의 권리거든요. 왕의 은사권이라는 거에서 유래된 권리인데, 그게 민주주의 시스템에서 그래도 살아남은 이유가 국민 통합을 위해서 쓸 수 있을 가능성, 그거 하나를 위해서인데, 국민 통합에 기여를 합니까? 국민들이 원합니까? 여론조사라도 돌려봤나요?
그리고 뭐 정치범인가요? 입시비리잖아요.
입시비리죠.
입시비리잖아요.
네.
그 여러 가지 사건이 있어요. 최근에도 시험지 빼돌리다가 구속된 사건 있잖아요. 그럼 조국 혁신당은 거기 가서도 같이 막 눈물 흘려주고 <laughs> 쉴드 쳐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거는 범죄고 이거는 억울한가요? 어? 숙명여고 쌍둥이는 그럼 어쩔 건가요? 뭐 그럼 뭐 최고위원 시켜주시든가 거기.
같이 해줘야죠, 뭐 그러면. 네.
모르겠어요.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그래도 지금 어 뭐 조국 혁신당이나 여러 곳에서는 계속 지금 사면론을 계속 주장하고 있어요. 친문하고 친명에서 계속 주장하고 있는데 뭐 이번 팔월 십오일 날 못하면 크리스마스 때는 해주겠죠.
그때는 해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네, 크리스마스 때는 추우니까.
음. 음.
<laughs> 추우니까.
<laughs> 되게 어이없이 터지네요.
예. 예, 추우니까 해줄 것 같아요.
음.
크리스마스 선물로.
그 조마조마하죠.
네.
왜냐면 지금 그래도 정권 초반에 그래도 힘쓸 때인데 지금 못 나오면 나중에 무슨 일 터져가지고 휘청거릴지 모르는데 그때 되면은 더더욱이나 부담스러워서 못 해주는 거 아닌가?
음.
그러니까 이제 다들 마음이 급하지.
음.
왜냐면 아까 뭐 윤희석 대변인 같은 경우에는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주장하시는데 저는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 그렇게 압도적으로 당선됐고 한나라당이 국회도 다 갖고 있었잖아요. 근데도 광우병 사태 선동해가지고서 여론이 흔들려 버리니까 초반 까먹어버렸잖아요. 못했잖아요. 그때 정권에서 하고 싶었던 개혁 과제들 못했잖아요. 무슨 일 터질지 몰라요. 정치가 그래서 어려운 거고 왜 여론을 이끌고 여론 형성해가지고 정권에 대해서 니네 그러면 안 돼라는 걸 다수 의견으로 만들 생각을 못하는가. 국민의힘이 무능하고 욕먹는 거 맞죠. 그래도 뭐라도 해야지 밥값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포자기하면 안 된다. 그리고 그 가능성에 대해서는 당장 급해 죽겠는 이화영, 조국 이런 사람들이 무슨 일 터지면 어떡하지? 어 이러다가 십이월은 당연히 나가는 줄 알았는데 이거 아니네? 어 이거 어떡하지? 아 그럼 팔일에 빨리 나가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거든요.
지금 빨리 나오고 싶죠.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길지 어떻게 알아요.
그렇죠. 어 그렇죠.
왜냐하면 공천하고 뭐 자리하고 이런 거는 나중에 없어요.
음. 음. 나중에 없어요.
나중에 없어. 세상에 나중에 어디 있어.
그거 등기 쳐놓는 거 아니니까.
바로 눈앞에, 눈앞에 빨리 와야 돼.
그렇지. 맞아요.
현금 박치기가 최고예요. 지금 어디 무슨 나중에 무슨 어음이 어디 있어. 나중에 해줄게, 나중에 해줄게는 없습니다. 세상에.
그렇죠.
예, 당장 한 달 뒤에 모릅니다.
한 달 뒤도 몰라요.
몰라요.
지금 정치권, 그렇죠.
뭐 계엄 터질 줄 알았나요? 뭐. 음, 음,
정치권에서는 일주일이면은 천지창조하고도 논대요.
네, 네.
시간이 된대, 남는데요.
그래요. 계엄 터질 줄 알았습니까?
아, 그러니까 진짜.
네. 세상은 절대 나중은 없습니다. 일주일 뒤에도 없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사라지는 게 신기해요, 진짜.
네.
진짜 살고 싶지가 않았는데 <laughs> 사라져 또. 그래서 이 악물고 지켜볼 거예요.
이게 왜 그런지 알아요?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말 그래서 가끔 보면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야, 진짜 저 사람들이 저렇게 엉망진창을 만드는데도 여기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아둥바둥 해야 되는 사람들의 신세가 참 처량하다.
자,
그래도 삶은 계속되고 그래도 뭔가 노력을 하다 보면 아주 미세하게나마 옳은 방향으로 가긴 가요.
음. 네. 그래서 대통령이 가짜뉴스 뿌리는 유튜버는 질병, 질, 징벌적 배상을 검토하라고 좀 하고 있어요.
<laughs> 나 그래서 그 기사 보고, 아니 근데 그래서 아니 저는 그 기사 보고서 아, 강펀치가 두렵긴 한가 보다 이 생각했는데.
좀 저희하고는 관계없는 얘기지만, 아니 가짜뉴스가 아닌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닌데. 가짜 뉴스로 핑계를 걸어가지고 탄압하려는 거 아닌가 뭐 이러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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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여튼 징벌적 배상을 검토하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니 솔직히 딱 팩트에 따라 가지고 가짜 뉴스 하면 저는 김어준 씨가 먼저 떠오르던데 그 방송은 그쪽은 출연을 하니까.
그 그쪽부터 해야지. 왜 그쪽은 안 건드리고. 예. 본인이 출연하면 괜찮으신 건가 보구나. <laughs>
<laughs> 왜냐면 같이 물어낼까 봐.
예.
<laughs> 그렇잖아요.
자, 하여튼 국무회의에서 딱 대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말씀 얘기를 했는데 가짜 뉴스를 뿌리는 유튜버들을 어떻게 할지 법무부에서 검토를 해달라.
음,
어, 검토를 하라고 했습니다. 검토를 하라는 건 하라는 거죠. 어, 해.
음,
<laughs> 해. 그리고 휴가를 가, 갔습니다. 휴가를 가서 지금 어, 트럼프 대통령하고 골프 외교를 준비를 하고 있다는 기사를 아까 봤는데 연습을 열심히 골프 연습을 하겠죠.
음,
자, 윤 전 대통령 골프 연습하다가 어, 뒤지게 혼났죠.
음.
한번.
그랬죠.
<laughs>
그랬죠. 그러니까 참 핑계도 잘 된다라고 하는 게 이재명 대통령은 본인이 골프를 좋아한대요. 유동규 본부장이 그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아이, 골프 나 근데 사람은 기억 못 하잖아요. <laughs> 골프는 좋아하는데 사람은 공 주워준 사람은 기억 못 하잖아.
좀 이상하다. 이게 골프채 이렇게 거꾸로 잡는 건가?
예.
앞으로 잡는 건가? 뭐 이것도 헷갈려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laughs>
예, 예. 공 주워준 사람은 기억 못 하잖아요.
어.
예. 골프 골프 공만 보고 골프 공만 보고 치, 친 거죠.
아.
예. 공, 같이 골프 카트 찬 카트를 같이 타고 하신 분은 기억 못 하고 어, 골프 공만 보고 집중을 해가지고.
어. 어.
자, 이건 가짜뉴스 아닙니다.
음.
본인이 그렇게 진술했으니까.
음.
예, 가짜뉴스 아닙니다.